나는 좀 맥을 재면서 보는 스타일이거든. 생년월일은 뭐 물어볼 필요도 없이. 근데 내가 맥 잰 결과는 이런 말 해도 돼? 배우자 복이 좀 없어.
어머.
50살이면 어떤 가정을 잘 이루고 살아야 되는데 그 쓸쓸한 독수공방 뭐 이런 게 느껴지고, 그리고 보통 뭐 이 촉이 아니야. 딱 느낌이 게스트가 아무튼 좀 세다. 그냥 세다 못해 싸해. 뭐 머리가 굉장히 비상하다. 참 굴곡이 많은 인생이다. 시끄럽다. 이슈적인 사람.
남자일까요, 여자일까요?
저는 뭐 다음 정해지지 않을 때부터 남자라고 했어요. 안티 불러왔네. 아니 실질적으로 워낙에 무슨 프로그램 하면 약간 소스라는 게 있잖아요.
네네.
근데 너무 소스 안 줬어요. 남자인지 여자인지 소스 안 줬는데 기분이 더럽고 세였어 나는.
네. 네.
기분이 더럽고 세였어 나는. <laughs> 안티 불러오려고 그랬구나. 아 근데 뭔지 모르게 애들이 연예인 흉내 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뭐지?
하세요.
애들이 연예인 흉내 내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은 뭐지?
잘 보신 게 저희가 커플 유튜브 채널을
어머!
아, 오케이.
하고 있어요. 연예인 놀이를 하고 있었어요. <laughs> 진짜 깜짝 놀랐어. 나 찔려가지고.
그 여자는 뭐 특히나 연예인 꿈을 꿨던 애야. 기생사주거든. 기생사주거든.
아, 뭐, 이제, 뭐, 이제.
네.
우리 여자가 솔직히 말해서 집안 가정환경에서 결혼이라는 로망이 없어. 엄마가 또 많이 고생하셨고 또 이렇게 가정에 묶이는 그런 성격이 아니야. 계속 활동을 해야 되고 자기 주장, 자기 명함, 자기 이름 내고 살아야 돼. 그런 사주야, 사주가. 근데 뭐가 있냐면 모성애가 있어, 모성애가. 그래서 본인은 이렇게 든든하고 나를 휘어잡는 남자를 만나면 못 살아, 오히려. 내가 좀 돌봐줘야 되고 내가 조금 더 좋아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받쳐주는 남자한테 오히려 버리질 못해. 그러다 보니까 그런 거에서 내가 궁합이 맞고,
음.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좀 보완점. 남자도 이제 뭐 서른이라고 뭐 그 정도 나이라고 하지만 누구한테 좀 이렇게 어린애한테 유아적인 거랑 좀 소심한 부분이 있어서 이제 이렇게 좀 달래주면 되고.
아, 맞아요.
잘 달래 근데 여자가. 뭐가 어려서 너무 어렸을 때 반짝했다가 그 이후로 점점 빛을 못 본 느낌?
큰 부를 잃었다가 바닥까지 떨어졌어. 뭐 이런 느낌하고.
어떡해.
근데 나 왜 입에서 자꾸 칠렐레 팔렐레 막 칠렐레 팔렐레 뭐지 이게? 막 이렇게 막
웬 음악이야?
뭐야 NG.
원숭이 나무에 굴라가 원숭이 나무에 굴라가 칠랄레 팔랄레 하고 또 뭐 노래하는 직업이 그런 갑이 나오잖아요.
좋아.
대부분.
와, 형상도 이번에는 안 나오고 형상이 뭐가 까매. 결손가정 자손. 헐.
진짜 시커멓잖아. 안녕하세요.
결손 가족 뭐 이런 얘기들 나왔었잖아요.
그건 뭐예요?
그 이혼을 하셨거나 재혼을 하셨거나 그게 결손가정이라는 얘기거든요.
오, 대박. 와, 오, 대박. 저희 어머님께서 남편분이 몇 년 전에 돌아가셨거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 혼자 있어요.
남편분이 아버지가?
저 아버지랑 어머니 결혼 안 하셨어요.
아, 헤어지셨다고?
예, 헤어졌어요, 이제.
뺑소니 사고 그 사건 때문에 남자친구를 잃어가지고
아니 근데 왜 본인이 죄책감을 그렇게 많이 느낄까? 왜 나 때문이라는 생각을 왜 해?
이제 사고 나기 전에
여기선 편하게 울어도 되고 내 속 다 얘기해. 다 얘기해. 그런 거 받아주는 선생님들이니까.
손 한 번 못 잡아주고 옆에 못 있어주고 그렇게 긴 시간 동안 그렇게 될 때까지 혼자 냅뒀던 게 너무 미안하고.
나는 그 주역 카드라 그래요. 그냥 하터장 떼듯이 하는 거 봤는데 지금 희한하네.
네. 아니, 우리 아들내미가 지켜온다고 맨날 밤 11시마다.
근데 이상하게 남자 하나에 여자가 두 개씩 계속 나와.
네.
그러면은 결혼을 두 번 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 계속 이렇게 나와. 결혼 두 번 했다. 또 이거는 벼슬사주다. 학식이 많다. 그래도 꽤 유명하다. 보면 다 이렇게 알 정도로 꽤나 유명하다.
네.
여기서 하시는 얘기들을 들었거든요.
네.
오, 근데 긴장하게 만드는데.
<laughs>
저희가 막 하시는 말씀 듣고, 이야, 이거 희한하네. 이랬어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왜 얌전하게 말씀하세요?
어떡해요? 야, 동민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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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동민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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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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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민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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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동민이 나와.
아유, 예, 아유, 안 계세요?
야, 근데 어쩌면 이 흉악한 제작진은 너 온다는 소리도 나한테 안 하니.
예. 아유. 예, 아유, 아유.
아유.
예, 아유.
그러면 출연을 하면 누나한테 전화 한 통은 해줘야지.
예. 아, 근데 제작진이 엄청나더라고요.
너 의리도 없다.
나는 뭐 임덕영 누님이랑 친하다, 어? 얘기를 했는데, 아, 절대. 어?
여기는 어떻게 출연해야 된 거야, 그러면?
여기요? 뭐, 아, 연락이 와서.
누가 전화 왔어요?
아니, 나는 연락 안 했거든.
근데 임덕영 선생님은 어떻게 알게 되셨어요?
세윤이가 어느 날 갑자기 오더니, 형, 저기 나랑 같이 하는 선생님 계신데 연락 좀 드려봐. 내가 왜? 안 해. 네, 제발 좀 하래. 연락이 오셨어, 직접. 네가 자꾸 내 꿈에 나타난다. 가게 됐죠. 가자마자 제가 한 5분도 안 돼가지고, 5분도 안 돼가지고 바로 무릎 꿇었죠. 바로 무릎 꿇었죠. 바로 무릎 꿇고, 네, 시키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했죠.
첫인상이 어땠어요? <laughs> 첫인상.
첫인상이? 난 딱 들어갔는데, 뭐 저도 웬만하면 어디 가서 안 눌리는 사람이라서, 근데 들어가자마자 뭐라 그래야 될까? 이 주저앉을 것 같은 느낌?
나는 전체적으로 이 산에서 들어오기 전부터 아까 골
나는 언니,
나는
아프다 그랬잖아.
나는 치통이 와, 치통.
머리가 너무 아프고.
나는 열이 너무 지금 나고, 아, 나 왜 이렇게 골 아프지 오늘?
나 치통이 많이 와.
네, 다시 한번 제가 하겠습니다.
골 아파.
배우도 했었고 연예가중계 뭐 리포터, 가수도 했었어요. 잠도 못 자고 그리고 365일 술을 마셔요. 가위도 자주 들리고 너 귀신이 많이 붙어있다. 그러니까 한번 찾아와라.
지인 중에 친한 무당이 있다고.
네. 그러니까 연락을 했어요. 그러니까 연락이 올 줄 알았다. 그러더니 너는 장군이 있다.
만신들이 인정 하나 안 하는 거는 술 취했을 때야.
술 취했을 네.
올바른 신이 술 취했을 때 옳은 말 할 리 없어.
그쵸.
맑은 정신에 오시지. 다사다난하다. 네. 일도 많고 탈도 많고 막 이런 장사하는 모습, 뭐 사업하는 모습 보이고 머리가 좋고 재주가 많아. 예술기가 좀 있는 사람 같아.
맞아, 맞아.
뒤에서 들어, 다들 명이 말래. 문화예술사 막창 굽는 미술가를 만들어 보지. 거든. 나는 100면이나.
그래서 아까 사업하고 장사 나왔구나. 아버지 일찍 돌아가시지 않으셨나요?
맞아.
그 아버지가
그건 다 나와 있는데 뭐 인터넷에 뭐.
우리 모르니까 누가 나온지.
누구 나온 걸 모르니까.
아, 맞다.
예.
모른다.
예.
우리는 사전 정보를
없이 왔는데 그래도 난 또 소문이 나 이 새끼네.
몰라요. 저 결혼 여러 번 지금 이렇게 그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랑 그 어려 죽은 무슨 형제라고 그 어린애도 있고 영이 보이는데 일찍 돌아가신 아버지가 어린아이 영, 그러니까 형제를 데리고 왔다고 아까 서 있다 그랬잖아.
맞다, 맞다. 아버지 일찍 돌아가셨지. 그럼 내가 배달은 맞네. 배달은 형제네. 맞네, 맞네. 어이구, 잘 보네.
뒤에서 무언가를 해서 빛나는 사람, 뒤에서, 화면 뒤에서. 근데 그렇게 치고는 완전히 숨은 사람은 또 아니고 이름이 더 알려졌겠지, 얼굴보다는. 연극 배우처럼 막 이런 그런 것도 좀 보이고
안녕하세요.
이름이 더 알려졌겠지.
제가 더 궁금했어요. 여기 대본 누가 줬어요?
아닌데.
그죠? 깜짝 놀랐어요. 화면 뒤에서 하는 사람이에요, 정말로.
나 오늘 좀 한번 했지?
와, 깜짝 놀랐어요. 난 내 직업에 대한 걸 드리고 지금 설명을 하시는 건가 싶었어요. 저 뒤에서.
아니에요.
네. 누가 전화한 거야, 여기다. 유명해, 유명해, 유명해. 아까 그 말씀 계속 하셨는데 유명해요. 근데 사람들은 몰라요. 유재석을 다 대도 제가 한 프로그램은 더 많을 거예요. 저 뒤에서만 하니까 나레이션만 입히고 화면 뒤에서 목소리로만 입히고 하니까.
목소리 출연, 목소리 출연.
지금 코로나 사태도 그렇고 경제 어려워요. 지금 막막한 때에 터라도 좋아야 될 거 아니야.
그렇죠.
장사를 하던 사람 사는 집이 있던 그래야 가족도 화목하고 또 우환도 많이 안 끌고 이런 터에 대한 거를 오늘 신랄하게 지형, 그러니까 높이 멀리서 본 지형의 형태, 물줄기 굉장히 그런 거 좀 많이 따져요. 뭐 배산임수라 그래서 뒤에 산, 앞에 물 있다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물이 어느 쪽으로 휩쓸려 가는지 내려오는지 쓸고 가는지 잘못 있으면 쓸어가는 효과를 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래.
그래서 산세도 뒤에 산이 맞고 앞산이 암산이잖아. 암산, 뒷산이 이렇게 마주 맞고 있으면은 답답해져요. 그 명당이라는 거를 함부로 그렇게 규정 지으면 안 돼요. 저는 좀 이게 자궁터를 굉장히 높이 평가하거든요.
아,
자궁안처럼 이렇게 오므린 터.
그럼요.
나는 뭐 거기 터주?
터주. 터주 되게 중요하죠. 터주 되게 중요해.
어떤 터인가?